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국을 추월하는 기술 강국 꿈을 품은 중국 실현 가능한가 주간 전망대 390회 이 영상을 보고 제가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우선 제 말투가 느리고 버벅거리기에 1.5배속 또는 2배속을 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사실 제 영상 보지 마시고 바로 이 영상을 보셔도 됩니다. 다만 1시간 16분이라서 많이 지루할 겁니다. 링크 제가 남기겠습니다. 그러나 제 영상 듣고 저 영상도 꼭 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제가 다 정리한 건 아닙니다. 일부분은 빼먹었습니다. 너무 길어가지고요. 자, 우선 저는 한국에 살지 않고 해외에 살고 있습니다. 뉴질랜드라는 곳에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중국인뿐만 아니라 여러 나라 사람들을 많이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이 사실 뉴질랜드뿐만 아니라 호주, 뭐 영국, 캐나다, 미국 어느 나라든 사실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라 해야 될까요? 많이 접했기 때문에 중국이라는 사람들이 어떻고 그 다음에 중국이라는 나라가 어떤지 그래도 조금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중국을 제가 직접 방문한 적은 없습니다. 다만 마카오랑 홍콩은 제가 가본 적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이랑 베트남 그 다음에 일본 관련된 유튜브 영상이 올라오면 항상 악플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네이버의 기사를 봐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하더라도 악플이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유튜브가 인기가 있으면은 악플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아직 저 같은 경우는 한 번, 두 번밖에 없었기 때문에 한번 올라오면은 좋을 것 같은데 한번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제가 영상을 듣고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 의견은 아니고요. 저기 안유화 교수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교수의 이야기를 정리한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뭐라 해야 될까요? 한번 제 의견을 뭐 넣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패권의 역사 해가지고요. 대략 100년에 한 번씩 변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포르투갈 대항해 시대, 스페인, 네덜란드, 영국, 미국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패권 이동이 자본 이동을 했다. 유대인 자본 이동이 중요했었다. 사람의 이동, 인재, 그러면서 자본과 기술 중심 허브가 되었다. 이게 미국으로 이제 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중국이 자본이 있는지, 중국은 현재 미국의 5분의 1 밖에 되지 않는다. 중국이 자본시장을 키운다. 상해 거창판해서 중국판 나스닥입니다. 2020년 7월 시작했고요.
중국 인구 14억이지만은 인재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이민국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해외 인재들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데요. 특히 중국 심천을 중심으로 한다고 합니다. 심천이라고 하면은 션전인데 홍콩 위에 있습니다. 제가 홍콩 예전에 간 적이 있는데 거기 위에 배 타고 쉽게 가는 거를 그때 기억하고 있습니다. 마카오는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쓸데없는 이야기인데 배를 타고 갔고요. 최근에 이제 버스를 타고 그 다리가 생겼습니다. 전 세계 제일 긴 다리. 그래서 이제 배뿐만 아니라 차를 타고도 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자, 내려가면은 미국 대통령은 미국 우선주의를 이야기를 한다. 지금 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인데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재선을 할지 아니면 바이든 대통령으로 될지 사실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예전 지난 과거로 이야기하면은 미국 우선주의를 이야기를 했다 했고요. 리더는 무엇인가? 리더십을 가지고 여러 나라를 좋게 이끌어야 하는데 지금 미국 우선주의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제대로 된 리더라고 이제 볼 수 있을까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뭐 마치 형님과 아우 뭐 그런 사이라고 이제 해야 될까요? 중국은 이제 반대로 세계화 학대로 다양화를 강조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아주 예전에는 이제 바다를 장악했어야 됐다. 해상 패권, 그 이후에는 경제 패권, 금융 패권, 그리고 구소련과의 이념 패권도 언급을 했습니다. 중국과의 싸움은 위 모든 것이 다 포함이 된, 결합된 것이라 했고요. 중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이념 패권이라 했습니다. 이념이라는 게 좀 제가 좀 어려워서 사전을 보니까 이상적인 것으로 여겨지는 생각이나 견해, 좀 여전히 어렵습니다. 중국을 이제 사실 선호할 국가들이 현재 세계적으로 많이 없다고 이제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념 패권까지는 가지 않는 걸 이제 원한다는 거죠. 중국과 미국 관계는 냉전이 아닌 양전이다. 냉전이라고 하면 콜드, 양전 쿨, 청량하고 맑고 서늘하다. 그래서 2035년까지는 양전으로 가려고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2010년부터 중국 GDP가 일본을 앞질렀다. 만약 내년 2021년 중국 GDP가 6% 회복한다면은 2030년쯤 되면 GDP 절대 규모라고 이제 언급을 했고요. 미국과 비슷하게 될 것이라 했고요. 미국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되든 바이든이 되든 미국은 중국 입장에서는 이제 미국의 요구를 다 들어줘도 결국 중국을 때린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가겠다 해가지고 쌍순환 전략을 이제 세운다. 최근에 이제 발표를 했었죠. GDP를 이제 1인 기준으로 계산하면 이제 아주 낮다. 현재 지금 미국의 3분의 1 정도 되고요. 패권 국가 도전을 하려는 국가 중에 인구가 1억 넘는 국가가 이제 없었다는 거죠. 중국은 지금 14억입니다.
과거랑 비교하기에는 이제 그래서 좀 다르고요. 미국은 이제 탈중국화 공급 체인을 그린다고 이제 했습니다. 중국을 빼면 사실 돌아가는 게 힘들다고 이제 했습니다. 현재까지 전 세계가 윈윈하면서 성장을 했는데 미국은 이제 달러를 찍어서 전 세계 물건을 쉽게 가지고 올 수 있었고 중국은 현재 제조업 4조 달러로 28.37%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 영상 보시면은 그 차트가 있습니다. 한국도 있는데 비중이 중국에 비하면 이제 얼마 되지 않죠. 그리고 단기간에 중국을 뺀다면은 대체할 수 있는 나라가 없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중국 자료나 이제 논리를 가지고 이야기를 사실 하면은 설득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미국 교수들의 자료를 사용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시는 그 교수분이 하버드 대학 포토 교수에 의하면은 value chain이 만들어지려면은 인프라, 교통이죠. 인재, 기술력, 그리고 조달이 되어야 한다 했는데 모든 산업을 가진 나라가 현재 중국이고 인도는 이제 쉽지 않다 이렇게 했습니다. 왜 쉽지 않냐? 인프라가 이제 되지 않는다는 거죠. 교통이 좋지 않다. 구축하려면 오래 걸린다. 리커창 총리가 이제 말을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찾아보니까 구글에 있더라고요. 중국은 월 소득 17만 원이 되지 않는 인구가 6억 명이나 된다고 했고요. 즉 여전히 저인력이 많다. 제가 좀 표현이 좀 잘못했는데 저소득 인력이 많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베트남의 이제 문제는 인구가 1억이 지금 되지 않는데 베트남으로 이제 여러 기업들이 이제 간다고 하면은 1억 인구 1억으로는 이제 부족하고 월 소득이 이제 늘어나겠다는 거죠. 베트남 월 소득이. 그리고 토지 비용, 땅값 아마 언급한 것 같은 땅값이 이제 올라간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라가 이제 아무래도 중국이랑 베트남이랑 뭐 크기를 보면은 뭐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자, 탈중국화를 하면은 중산층이 이제 무너진다고 언급했습니다. 중산층이 탄탄해야 소비의 중심이 된다고 이제 했고요. 한국에는 수출을 대부분 부품을 중국이 대부분 하지 않습니까? 중국이 만약 쌍순환 전략을 가지고 간다면은 중국 내에서 다 해결을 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은 공급 체인이 이제 무너지는 거죠. 삼성전자 다니는 사람들이 중산층에 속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무너진다는 거죠. 한국과 독일 중산층이 무너지면은 이제 해외에 이제 수출을 해야 되는데 자체 구매 시장이 없다는 거죠. 한국 입장에서는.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땅도 크고 인구가 많으니까 자체적으로 뭐 돌아갈 수 있다 그렇게 보는데 그게 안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틱톡을 제재했지 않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그러면서 틱톡이 미국 클라우드 회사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미국 클라우드 회사의 매출이 타격이 이제 생겼죠. 이게 패스틀리 주식이 있는데 최근에 언급 실적 발표 전에 이런 언급을 하면서 한번 폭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엄청나게 하락을 했고요. 그 다음에 틱톡 제재한다고 했을 때도 그때 한번 하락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 길어서 여기까지 제가 정리를 했고요. 나머지는 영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지겹지만 <laughs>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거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 듣고 정리하는 거를 좋아하는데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지만은 꾸준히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스스로도 공부하고 영상 보시는 분들도 정보 습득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